매년 여름이 되면은 제 영상 중에 중식냉면 드라이브라는 게 있어요. 보통 제가 좋아하는 춘천 회영루 가서 중식냉면 먹고 오는 영상이었는데, 일단 춘천이 드라이브 코스로 좋을 뿐더러 회영루가 대중적인 중식냉면의 대표라고 생각하거든요. 가격도 좋고 특색 있고 맛있고, 그래서 거기는 겨울에도 냉면을 팝니다. 근데 올해 여름 중식냉면 드라이브는 새로운 곳에 가자 생각이 들었습니다. 맛있는 중식당으로, 그리고 정말 좋은 중식냉면, 그리고 드라이브 다녀오시기에도 더 좋은 곳으로 오늘 기대하세요. 키다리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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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베이비 너무 좋아요. 키다리 짬뽕 아저씨 너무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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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올해 중식냉면 드라이브는 천안 품회구에 다녀옵니다. 제가 옛날에 소개드렸던 식당이에요. 원래 여기는 서울 마포의 화교중식당, 공덕역이랑 애오개역 사이의 서부지법 근처에 있던 아주 좋은 식당입니다. 모든 음식이 맛있고 여름에 중식냉면 유명한 식당이기도 했어요. 과연 천안에 가서도 여전히 맛있을까도 궁금했고, 제가 좋아하는 품회구 탕수육도 먹어야죠. 게다가 여기를 고른 이유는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전국에 계시고 서울에도 많으시지만 이렇게 경기 남부 지역에 젊은 부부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사통팔달 천안이 아주 좋죠? 웬만하면 평일 휴가 때 가세요. 서울 양재에서는 한 시간 남짓, 분당이나 수원 같은 데서는 한 시간 안 걸리고요. 충청권, 대전, 세종, 청주에서도 드라이브 오시기 딱입니다. 그렇게 오늘 소개해드리는 중식냉면 맛집은요, 천안 품회구인데요. 이날 여기서 좋은 일들이 많았으니까 음식 보시고 얘기도 들어주세요. 짬뽕 짬뽕. 품회구는 천안 성성동 천안 아이씨랑 가까워서 외지에서 가기 좋아요. 이름이 독특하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품은 입구자 세 개, 회는 입구자 두 개, 구는 입구자, 이렇게 네모 여섯 개로만 구성된 이름은 마포에 있을 때 간판이 생각납니다. 그렇게 조리하시는 사장님이 이제는 백발이 성성하신 화상 노포가 돼가지만 지금은 따님이 운영을 맡으시면서 이렇게 밝고 세련되고 주차장까지 넓은 중식당이 됐습니다. 여기 탕수육 정말 좋다고 영상 나간 적이 있지만 사실 모든 음식이 다 좋고 옛날식으로 맛있는 식당이라기보다 음식이 세련되면서 맛있는 제가 좋아하는 마포 화상식당 음식 느낌이 딱 있습니다. 여기 이전에 오셨던 손님들 사인을 보면은 보통 맛집이랑 레벨이 달라요. 가서 보시면은 레벨이 다른 게 뭔지 아시게 됩니다. 탕수육 먼저 보시죠. 어떻게 이렇게 변함없이 좋은 탕수육이 나올까? 비주얼 자체가 압도적이죠. 복먹 중에 최고 복먹, 거의 빠스에 가까운 복먹 탕수육의 압도적인 최강. 사실 복먹 탕수육이 아무 탕수육이나 뽕먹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튀김 자체가 굉장히 좋아야 되고 볶아도 시간이 지나도 튀김옷이 나불나불해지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소스가 코팅된 느낌 최고입니다. 살짝 달지 않을까 생각이 드실 텐데 그 단 소스가 느끼하지 않게 살짝 향긋한 단맛이 나요. 시큼한 식초향도 과하지가 않고요. 그리고 고기 자체는 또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돼지 냄새 안 느껴지고요. 진정한 겉바속촉이 완전히 식어서도 유지됩니다. 저는 사실 탕수육을 좋아하지만 짬뽕이랑 탕수육을 같이 먹진 않아요. 짬뽕은 덴뿌라나 군만두나 다른 음식을 같이 먹는데 회영으로 갈 때도 중식 냉면은 탕수육보다는 고기 튀김 같이 먹는 거 보여드렸죠? 근데 품회구의 탕수육은 짬뽕이랑 먹어도 차가운 중식 냉면이랑 같이 먹어도 그냥 딱 탕수육 자체로 뭔가 격이 다르게 꽉 차게 맛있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잘 어울립니다. 강추가 아니라 초강추. 중국식 냉면. 어우, 이 비주얼은 뭐야? 얼음이 알얼음이 아니라 슬러시로 바뀌었는데 그래서 생긴 건 신기하지만 꽤나 좋아요. 만족도 최상급. 안에 땅콩, 피넛 소스랑 식초는 셰프님이 딱 적당하게 넣어주셔서 우리가 얼마 넣어야 되나 고민 안 해도 되는 게 좋고 겨자만 직접 조절하면 되는데 평양냉면, 을지면옥, 장충면옥 같은데 제대로 된 평냉에 겨자 안 넣는 게 좋잖아요. 이번엔 살짝 넣어봤는데 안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건더기는 이렇게 하나도 안 보이는데 일단 오이채랑 당근채 너무 많지 않게 딱 적당량 들어가 있고요. 해삼이 제법 있고 새우 탱글탱글한 거 딱 있고 그리고 장육고기, 오징어 없어서 좋고요. 재료가 잡스럽게 많은 것보다 이렇게 해삼, 새우, 장육고기 좋은 것만 딱 있고 딱 좋은 육수, 좋은 간 딱 하니까 오히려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먹었어요. 면발도 슬러시 얼음 안에 짠득 탱탱하게 딱 있고요. 크림새우입니다. 전에 이거 안 먹어봤었는데 어우야. 아까 탕수육 먹을 때 눈치챘어야 되는데 크림소스 새우튀김에 착 붙어있는데 소스 자체가 역시나 달달하면서도 느끼하지 않게 향긋해서 배부른데도 계속 먹었고요. 크림새우는 못하는 데 가면은 소스가 살짝 텁텁한 느낌이 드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정말 그 향과 맛이 너무 좋게 튀김에 달라붙어 있고요. 역시나 튀김이 압도적으로 좋고 새우 자체 재료 자체가 씹는 맛이 정말 탱글하면서도 맛있는데 그러니까 새우의 질부터 튀김의 정도, 소스의 향긋한 향, 베어 물 때 탄력까지도 정말 좋았고요. 제가 얼마 전에 대중식당 크림새우도 먹어보고 미슐랭 식당의 크림새우도 최근에 사 먹어봤는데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배부른 상태에서 크림새우 먹었는데도 맛있습니다. 오늘 중식냉면 드라이브니까 총평 없고요. 이날 이 식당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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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이날 식당에서 있었던 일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탕수육이랑 냉면을 먹고 있는데 전에 왔을 땐 사장님 따님이 계셨는데 이날은 마포에 계시던 사모님이 계신 거예요. 인상 좋으시고 멋쟁이세요. 그래서 제가 인사를 드렸어요. 사모님, 저 옛날에 마포 시절에도 왔고요. 맛있어서 천안까지 왔어요.
물론 제가 유튜버인 건 당연히 모르시니까 좋고, 근데 그저 마포 때 왔던 손님이 천안까지 찾아온 게 너무 고맙다고 크림새우 맛있다고 서비스 주시겠다고 남편분에게 주문을 넣으시더라고요. 어우, 괜찮다고 냉면이랑 탕수육 맛있어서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씀드렸는데도 서비스를 주셨는데 방금 보신 것처럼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는요, 제 영상 중에 서비스를 받으면은 영상 안 나갔습니다. 심지어 짬뽕 로드 책 백이십 개 맛집 중에서도 음식 제공이나 광고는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크림새우는 영상에서 안 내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아, 대가를 지불을 하자. 차에 가서 차에 한 권 있던 제 책, 제가 몇 번 보던 책이지만 선물을 해드렸습니다. 짬뽕 로드가 짬뽕 맛집 책이기도 하지만 우리나라 개성 있게 맛있는 중식당 위주로 함께 먹을 요리들까지 같이 소개한 책이잖아요. 여기 품회구 여러분들 가보시라고 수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모님 이거 제 책인데요. 제가 여기 좋아해서 책에 품회구 천안 온 것까지 소개했습니다. 하고 드렸더니 사모님이 너무 좋아해 주셨어요. 근데 그 모습을 보시던 가게 안에 손님 한 팀이 안녕하세요. 키다리 짬뽕 아저씨 보고 품회구 오기 시작했는데 맛있어서 단골이 됐습니다. 저에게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느낀 게 어떻게 하나같이 제 구독자분들은 남자분이고 여자분이고 상관없이 외모부터 마음까지 전부 다 선남선녀일까. 영상 보고 계세요? 반가 반가. 그날 인사해 주셔서 감사했고요. 그리고 그렇게 나오는데 사모님이 돈을 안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서울 단골이 천안까지 온 것만으로도 크림새우를 주셔서 저는 책을 드렸더니 책에서 품회구 천안으로 온 거를 알려줘서 고맙다고 음식값을 안 받으시는 거예요. 사모님 안 됩니다. 저는 계산해야 됩니다. 제가 삼고초려도 아니고 사고초려를 했어요. 근데도 오늘은 꼭 대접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 결과 육 년째 수백 개 영상 중에서 처음으로 공짜밥 먹었습니다. 물론 사모님이시라서 제가 유튜버인 건 모르셨고요. 책으로 품회구 천안에 온 거를 널리 알려드린 게 고마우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 수백 개 영상 중에 첫 번째로 공짜 식사가 됐습니다. 사실 이거는 밝히지 않아도 될지도 몰라요. 왜냐면은 제가 소개한 식당들이 제가 처음 가서 영상 만드는 건 거의 없고요. 보통 맛있어서 좋아하는 식당들이라서 오랜 기간 가게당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제가 가서 사 먹었으면서 영상 만들어 드리는 거잖아요. 품회구도 많이 사 먹었던 가게입니다. 그래도 객관적으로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나중에 제가 채널을 통해서 가끔 광고를 하는 일이 있게 되더라도 그때도 객관적으로 깔끔하고 명확하게 똑소리나게 잘하고 싶어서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사장님 감사드리고요. 그날 뵌 구독자님들 감사하고요. 크림새우님 맛있어서 감사합니다.
키다리 짬뽕 아저씨.
물론 중식냉면, 냉짬뽕 좋은 식당들 맛집들은 굉장히 많겠지만 이게요, 유명한데 맛없는 집들도 많아요. 그게 차가운 국물 때문에 재료의 잡냄새 같은 게 국물에 확 퍼지는 느낌이 있어요. 최근에 먹은 중식냉면, 냉짬뽕 여러분들 가보셔도 괜찮을 만한 집들 몇 군데 소개해 볼게요. 기존은 그냥 제가 최근에 먹은 집 중에. 올해도 당연히 영상과 관계없이 춘천 회영루 중식냉면 또 먹고 왔습니다. 연례 행사입니다. 서울 동쪽에 계신 분들 드시러 다녀오세요. 중식냉면 입문으로 최고입니다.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수원 송죽약방, 그때 소개드리지 못했던 중식냉면 또 먹고 왔습니다. 소개드린 집은 맛있는 집이라서 영상과 관계없이 계속 이렇게 갑니다. 중식냉면 좋아요. 여기는 딱 요새 젊은 맛을 아는 가게입니다. 이것도 누구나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최근에 간 데는 아니지만 반포역 뉴타운의 양자강 아시죠? 여기 중식냉면 상당히 좋습니다. 꽤나 추천드릴 만한데 오징어만 빼시면 최고일 것 같아요. 자, 이제 냉짬뽕의 경우는요, 아까 춘천 회영루처럼 상징적인 가게가 있는데 아시죠? 인천 공원장. 여기도 일 년 내내 냉짬뽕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세련됐다기보다는 어딘가 투박하고 원조스러운 인천의 맛있는 냉짬뽕입니다. 얼마 전에 오산 불호한 중식당 나갔죠? 거기 냉짬뽕 맛있습니다. 음식 잘하시는 셰프님답게 뭔가 딱 떨어지는 좋은 맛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죄송해요 사장님. 제 영상들이 아무데나 가는 게 아니라 중식 맛집 아카이브 같은 거라서 시간이 좀만 지나면은 사장님 음식 맛있는 만큼요, 손님들 꾸준히 더 많은 맛집이 될 거예요. 그리고 언론에 나오는 맛집이 정말 맛있나 가본 것이 호매실 근처에 중식 일 퍼센트라는 냉짬뽕 먹어봤는데 맛은 드시는 분마다 다를 것 같은데 확실한 건 독특합니다. 톳이 들어있고요. 팥이 들어있는데 팥이 단팥이에요. 냉짬뽕이랑 팥빙수를 섞은 맛은 당연히 아니고 마치 이케아 가면은 미트볼이랑 딸기잼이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것처럼 팥이 매운맛과 잘 어울리고 톳이 들어가서 개성 강하면서도 어느 정도 먹을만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천 송도의 청호라는 중식당 처음 가봤어요. 송도가 신도시미니만큼 오래된 중식당은 적은데 여기 화교 중식당입니다. 탕수육이랑 냉짬뽕이랑 몇 개만 먹어봤는데 좋았습니다. 비주얼도 강렬하죠? 시간 여유가 생기면은 다른 음식들 좀 더 먹어보고 싶은 가게입니다. 송도 현대 아울렛이랑도 엮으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사장님 몰래 서울의 젊은 중식당 Taiwanese Cuisine으로 준비 중입니다. 키다리 짬뽕 아저씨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have a good 중식냉면. 키다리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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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베이비 너무 좋아요. 키다리 짬뽕 아저씨 너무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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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